반갑습니다. 구미부동산투자연구소 황소장입니다. 오늘도 좋은 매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매물 인수가 1억원에 월 488만원의 수익이 발생하는 매물으로 구미시 진평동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주변으로 진평 먹자골목, 대단지 아파트, 초등학교와 중학교가 가까이에 위치하고 있어 생활인프라도 좋습니다. 도로 여건과 주변 상권이 쾌적한 모습을 영상을 통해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 매물 리모델링 공사 완료 후 순식간에 임대차 계약이 완료되어 현재 만실 운영 중으로 매매 즉시 임대소득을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위치적으로 뛰어나고 대지면적 110평으로 실내구조가 좋아서 인기가 많고 건물 내 엘리베이터가 있어 더욱 선호도가 좋습니다. 신축과 리모델링을 마치고 공실 하나 없이 만실으로 운영 중인 오늘의 주인공입니다. 대지면적 110평, 연면적 192평, 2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왕복 2차선 도로를 접하고 있고 장방형 대지로 차량 진출입도 편안합니다. 외벽 하단부 파벽돌과 징크로 포인트 주어 더욱 안정감 있는 디자인으로 마감하였습니다. 필로티 주차장 11대 주차 가능하며 바닥 에폭시 코팅까지 마감 완료되었습니다. 자동문과 보안 CCTV는 당연히 설치되어 있고 구미 지역에서 보기 드문 엘리베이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건물 내 엘리베이터가 있어서 임차인이 더욱 편하게 지낼 수가 있고 확실히 차별성 있게 임대사업을 운영하실 수 있겠습니다. 오늘 매물 전호실 임대차 계약이 완료되어 공실이 없어 실내 영상은 보여드릴 수가 없어 사진으로 대체하겠습니다. 화이트 톤으로 깔끔하게 인테리어 되어 있고 가전과 가구까지 모두 풀옵션으로 기본 제공되는 오늘 매물입니다. 세대 구성입니다. 1층은 필로티 주차장으로 구성되어 있고 2층과 3층은 각각 원룸 3세대와 미니투룸 2세대, 투룸 1세대씩 구성되었으며 4층은 미니투룸 2세대와 3룸 1세대로 구성되어 전체적으로 원룸 6세대, 미니투룸 6세대, 투룸 2세대, 3룸 1세대로 총 15세대의 세대 구성입니다. 옥상 우레탄 방수 완료되어 누수 걱정 없이 운영하실 수가 있습니다.
인수가 1억원으로 월 488만원의 수익이 발생하는 오늘의 매물 어떠셨나요? 상세 내역 설명드리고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상 매매금액 11억원, 인수금액 1억원, 이자공제 후 순월세 268만원, 수익률 32.2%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